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조두남 씨가 지은 그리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그리움이란 노래는 여러 성악가들이 많이 불렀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주 잘 부른 성악가의 노래를 이렇게 일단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분석하면서 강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악가의 노래도 완벽하진 않거든요. 완벽하지 않고 그 성악가가 잘못 부른 부분을 모든 사람이 잘못 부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더 정확하게 부를 수가 있는지 한번 한 소절씩 들어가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소절을 들어보죠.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기약 없이 떠나가신 4분의 3박자거든요. 근데 저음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음정 박자가 굉장히 단순해요. 이렇게 단순한 노래를 가지고 꾸준히 연습을 하면 노래 실력이 엄청 향상이 돼요. 노래 연습하시는 분들은 복잡하고 까다로운 노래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단순한 노래를 가지고 정확하게 부르는 연습을 하다 보면 노래 실력은 저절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그 성악가의 노래를 한번 들어가지고는 뭐가 어느 부분이 문제인지를 잘 모르죠. 그래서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예, 어때요? 좀 아시겠어요? <laughs> 잘 모르실 거예요. 그 떠나가신 이 대목에서 떠나가신, 나가 미끄러져 내려오고 있어요. 떠나가신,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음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줘야 되는데, 떠나, 나의 자리를 못 지키고 미끄러져 내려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래를 습관을 지금 잘못 들인 거예요. 그냥 떠나가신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떠나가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떠나가신 가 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왔단 말이죠. 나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노래 그 음 자리를 못 지킨 거예요. 음이탈을 한 거죠, 말하자면.
기억 없이 떠나가신
예. 아무튼 노래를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죠. 예, 두 번째 소절도 같은 음으로 시작하죠. 먼 산이 낮은 음이에요. 먼 산이 얘가 한 옥타브가 껑충 올라가요. 껑충 올라가지만 예, 그 가볍게 먼 산이 흰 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예, 성악가는 어떻게 부르고 있나 한번 들어보세요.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어때요? 뭐 차이점을 아시겠어요? <laughs> 잘 모르실 거예요. 그 말없이 바라본다 이 대목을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말없이
어때요? 여기서도 바라본다에서도 라가 미끄러지고 있죠. 바라본다, 아가 바라본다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바라본다지 바라아본다가 아니거든요. 그거는 라가 본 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잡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바라본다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그냥 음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그리고 음 자리를 못 지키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해줘야만 정확한 노래가 되는 거죠.
말없이 바라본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본다 아니라고요. 이렇게 하기가 쉬운데 이런 부분은 반드시 고쳐야 돼요. 일단 성악가의 노래 한번 들어보죠.
아, 돌아오라. 아, 못 오시나.
이 대목은 아주 정확하게 잘하고 있어요. 아, 돌아오라 아무도 신나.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차분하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다는 것은 실력이 상당한 거죠. 숨소리도 전혀 안 나고 노래가 너무 깔끔하게 잘하고 있죠.
아, 돌아오라. 아, 못 오시나.
마지막 소절 한번 들어보죠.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마지막 소절에서는 마지막 소절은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붉게 타네. 붉게 타네 이 대목에서 그 한 박자 반, 반 박자잖아요. 그러니까 개는 세게 해주고 타는 여리게 붉게 타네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예, 그런데 성악가는 그 붉게 타네 타를 길게 해버렸어요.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붉게 타네.
붉게 타네 이렇게 해버렸다고. 그러니까 반 박자인데 한 박자로 길게 끌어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박자가 지금 틀린 거예요. 가볍게 해줘야 되는데 소리를 너무 무겁게 무겁게 내다 보니까 박자가 잘 안 맞는 거죠. 한번 들어보세요.
노을만 붉게 타네.
예, 이렇게 이런 노래는 조금 늘어지기가 쉬워요. 늘어지지 않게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가면서 해야 돼요. 그러려면 몸으로 박자를 익혀야 되죠. 몸으로 박자를 익히는 법은 항상 손으로 저어가면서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붉게 타네. 아셨죠? 손으로 저어가면서 그 박자를 몸으로 익혀야 돼요. 예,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박자가 늘어지거나 빨라지거나 하기가 쉽거든요. 예, 오늘은 가곡 그리움을 배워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